자, 오늘의 최종 패자전이죠. 패자전. 예, Fortitude 선수와 Colorful 선수의 경기입니다. 전장은 테레나스 격전지 ladder. 보시는 진영 빨간색 human입니다. Fortitude 선수의 11시 진영이고요. 그리고 5시 파란색 nightelf Colorful 선수의 진영이에요. 소인 선수는 누구 올라오길 바라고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제 생각엔 컬러풀일 것 같은데, 왜냐면 오늘 나엘전만 많이 했으니까
휴먼보 네네.
나엘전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 휴먼전보다는.
그리고 또 실제로 한번 이겼고 컬러풀을.
근데 또 모르죠. 왜냐면은 나이트엘프한테 지고 왔기 때문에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모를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는 가운데 이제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오늘 최초의 리포지드 화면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최초에.
<laughs> 아니, 저희가 알 수 없어요. 리포지드가 나오는지 클래식이 나오는지 들어가 보기 전에는 점지 당하고 있어요. 마킹입니다. 마킹이고 당연히 워든이겠죠?
네.
네, 워든. 다른 맵에 비해서 이 맵은 거의 영웅이 고정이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이 두 선수는 제가 보니까 5대 3이네요.
네, 네네.
선수들 둘의 전적이.
누가 5예요?
컬러풀이 5.
컬러풀이 5.
컬러풀이 이 조에서 유일하게 그 상대 전적이 앞서는 선수네요.
컬러풀이 다른 선수들 상대로는 다 전적이 뒤지는 상태였는데 이번에 Fortitude 상대로는 5대3, 5대3이라 그러셨죠?
네.
네. 자, 그리고 저는 칼라풀이 워든 쓰는 거 그렇게 많이 못 봐가지고.
워든을 굉장히 많이 써요.
아, 많이 써요?
휴먼전에는 거의 워든을 많이, 그러니까 워든 맵에서 워든을 쓰고 그 데몬 맵에선 데몬을 쓰고 굉장히 또 안정적으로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네네. 저는 칼라풀이 데몬 하면 되게 센 걸 많이 봤거든요, 항상.
데몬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Priest를 유유히 빼갑니다, Fortitude.
네.
<laughs> 뭐 되게 자연스럽게 빼가는데? 그리고 지금 워든이, 예, 페놈나를 통해서
그리고 나이트엘프 본진에 지금 상점하면서 트릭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 그냥 짓나요?
네.
상점?
뭐 직구 홀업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실수네요.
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점 트레이.
그 wisp 그 한 기 더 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맞나요?
네.
자, 근데 워든이 대마포가 나왔고요. 마킹은 비스트 스크롤입니다. 첫 아이템은 Colorful이 더 좋은데요?
그쵸. 아무래도 양쪽 다 대마포를 원하는 상황에서 아이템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 쓸만한 아이템이에요.
네.
하이드 망토도 이게 낮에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워든한텐. 그러니까 낮에도 팬오브 돌리고 하이드 할 수 있으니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네.
나온 아이템 안 먹죠. 클럽.
<clears throat>
자, 뭐 하나 스틸 해줘야 3이 안 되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 스틸 된 거 같죠? 네, 됐죠?
하나 했어요. 근데 이러면은 3, 그죠?
네.
안 되죠. 맞춰 잡아야죠, 그러면.
자, 이거 펜 없나 한번 더 돌면은 또, 아, 그냥 priest 쪽으로, 네, priest 잡고 빠지고 아처 때리다가 바로 빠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3렙을 네, 말씀하시죠.
손익 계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
아, 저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트 엘프가 손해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틸을 하나 해서 3렙을 막아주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텔포를 탈 거고,
네. 네.
이제 human이 압박을 넣으면 너 어떻게 막을래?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막을 건지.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이 좀 궁금한 게 워든이 3렙이라도 맞춰져 있으면은 뭐 뭔가라도 할 텐데 지금 또 심지어 스킬 트리가 블링크의 페놈나예요.
그쵸, 원래 그게 다 이제 찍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워들고
있습니다.
마킹 3렙 찍고 왔을 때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죠. 지금 여기 3렙 찍긴 찍겠네요.
강제로 치는 건데 이거 서린 잡아도 3 안 되거든요.
네. 네.
하나 더 잡아야 되는데 못 잡죠. 볼티 스킬. 자, 어디다 던질래?
아, 이러면은 문엘 핥아 먹어서 힐 문엘 할 문 할 아, 이게 끝이 아니란 게 문제예요, 아직.
그렇죠.
네, priest의 아처에 지금
아, 그리고 이거 지금 본진에 보면 더블 트리잖아요.
그러네요.
네, 이거 여기다 한 다음에 바로 이제 Nature's Up 한 다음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잘 했습니다. 이거 맞았으면 죽었어요.
네. 거의 생사가 <laughs> 걸려있는 흡수였죠.
근데 포티튜드도 굉장히 큰 실수한 게 peasant 뽑는 걸 까먹어가지고 지금 원래 여기서 hall up 누를 수 있거든요, 이 타이밍에.
네, 네.
근데 못 눌렀어요.
아, 나무가 부족하네요, 계속.
네, 이게 peasant를 안 찍어가지고 본진에 보시면 이제 찍기 시작해가지고 나무가 너무 부족해요.
네네. 자원은 충분한데.
네.
자, 디토를 통해서 마킹이 더 이상 볼트 던지지 못하게끔 해준 Colorful 선수였고요. 마킹 근데 체력이 충분하다 보니까 아주 위풍당당하게, 아까 그 Warden 3렙 못 찍고 뭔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 되니까 Warden이 우리 집에서도 쫓겨다녀요.
<laughs> 네.
이게 무슨, 와.
자, 이건 텔포가 보는 거죠. 텔포 타고 여기 잡으면서 Shredder까지 사겠다.
네. 텔포
먹고 가겠다.
이걸?
욕심인데요. 약간 욕심이죠.
<laughs>
<laughs> 이거 블링크 펜 나면 스틸 당하거든요. 욕심이, 욕심, 욕심.
네. 이걸? 이걸?
오!
오!
먹었어요, 어머니.
와, 대박이다 진짜. 욕심 성공.
와, 이걸 결국 먹네요.
네. 다이렉트 사냥까지 하면서 이제 4렙 코스 밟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Fortitude. 분위기 자체가 일단 주도권은 Fortitude가 잡고 있어요. 아까 뭐 나무 부족해가지고 홀업 타이밍이 늦어진 건 사실인데, 네, 지금 분위기는 그냥 Fortitude 분위기죠.
네. 나이트엘프는 멀티를 안 펴야 돼가지고 뭔가를 막 하기는 힘든 상황이죠.
네.
자, 이거 진짜 찐이에요, 찐이에요, 찐이에요.
일단 드라이어,
찐 이거 터지면 안 돼요.
블링크,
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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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제플린, 제플린, 자, 빨리, 피밤.
제플린 나 탔어요. <laughs> 와, 기적적으로 탔어. 기적적으로. 와.
자, 그러면서 여기 또 몹 깨어나가지고 미리부터 지금부터 열심히 그 이너파이어 걸어놓고 있죠.
네, 일부러 illusion 보내놨던 마킹이 깨워놓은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꽁.
그래도 물론 이게 blessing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가 깨지진 않지만 멀티가 늦게 안 쳐지는 건 정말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이미
맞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킹이 4렙이에요.
아까 저기 사냥하러 갔을 때부터 4를 찍었어가지고,
워드 이제 4, 이제 3이고요.
네, 이제 마킹은 저쪽 중앙에서 내려오는 게 제플린 타고 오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병력들이랑 같이 와서 너의 멀티를 허하지 않겠노라. 또는 지금 회복은, 아, 그냥 사냥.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멀티에다가 멀티 본인에도 타워 두 개씩 더 지어두는 거 너무 좋은 플레이고요.
네.
Dryad랑 싸워도 되겠는데요? 만약에 defend가 돼 있다면?
금광만 취소시키고 가도 될 것 같고.
용병 3기가 Dryad 쳐버리면은 Dryad로 못 이겨요.
네. 지금 banish 당하고 나서 드라브 잡히고 시작합니다.
네, 자, 페놈나 하나.
페놈나.
이것만 안 주면 돼요. 지금 이러는 동안에 2tier 완성됐고 3tier 바로 눌러.
네. 오!
어?
Warden!
페이쉬!
아, 또! 오, 진짜 위험했어요, 방금 Warden.
아하, 베이스가 풀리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는요, 방금 GG. 자, 두 선수의 첫 번째 경기 포티튜드가 주도권 잡고 나서 그냥 물고 늘어지니까 칼라풀이 할 수 있는 게 없다 판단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진영 파란색 나이트엘프 Colorful 선수의 11시 진영이고요. 그리고 메아리섬 1시 빨간색 human Fortitude 선수의 진영입니다. 메아리섬 같은 경우에는 영웅 선택이 좀 궁금한데요, 저는.
아무래도 워든을 쓸 가능성이 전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이제 약간 선수들 성향에 따라서 요건 좀 갈리더라고요. 나이트엘프 선수들이. 지난번에 저는 이 맵은 그래도 Warden 많이 쓰지 않나요? 라고 했는데 Keeper를 쓰기도 하고 뭐 Demon Hunter 한 번씩 보여주기도 하고 하는데 demon보다는 요즘 demon은 잘 안 쓰더라고요.
네. 데몬을 쓸 수 있는 맵이 사실상 워든을 못 쓰는 맵인데,
네네.
이제 사실상 지금 현재는 Colorful 선수 정도로 이제 데몬을 좀 써야 그나마 좀 비벼. 데몬입니다. 노캔 사냥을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데몬을 뽑았네요.
오. 네. 이 맵 같은 경우에 제가 최근에 봤던 나휴전에서는 뭐 Warden Keeper 되게 많이 보여줬었는데 일단 demon 선택한 칼라풀.
아직은 이제 좀 다른 나이트엘프 선수들은 demon에 대한 준비가 좀 덜 된 것 같아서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demon보다는 다른 영웅들을 좀 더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예전에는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저희 이제 패치되기 전에는 거의 이 영웅이 정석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거의 변함없이 딱 보는 게 있다면 확실히 요즘에 패치되고 계속해서 늘 변화가 생기다 보니까 각 맵별로의 그 영웅 선택들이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나이트엘프 선수들이 특히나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오크도 뭐 파시어 쓰는 맵, 뭐 불마 쓰는 맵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있고, 종족전도 있지만 아이템
확실히 선수들 성향에 따라서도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갈리는 모습이죠.
맞아요. Protection Ring 좀 아쉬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크메이지는 어택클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음 아이템 기분이 포티튜드가 웃고 시작합니다. Demon Hunter가 딱 와서 아이템 찍어보자마자 불쾌하죠.
네. 제가 이제 아이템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도 가끔 그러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푸탱링하고 헤이스 글러브는 나오면 불쾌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정말.
예.
자, 그리고 이게 사냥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처가 원래 지금 두 번째 아처가 나와야 되고 막 하는데 아직도 두 번째 아처 이제 찍습니다.
네. 좀 늦어졌죠.
그래서 자, 4팜이기 때문에 이건 멀티예요. 멀티 선택을 하는 게 좋은 게 로맨틱 선수가 옛날에 굉장히 Fortitude 선수가 굉장히 옛날에부터 rifleman을 좋아하는 대표적인 두 선수 호크, 포티튜드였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즘은 그 Colorful 정도의 demon 쓰면은 라이플로 이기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 보이더라고요. 최근에 인피 선수하고 Colorful 선수하고 이제 연게임을 하는 걸 스틸 못했고요.
컬러풀이 진짜 날 잘 써요. 네. 데모. 네.
연게임을 하는 것 같았는데 퓨나전으로 인피 선수는 잘 이기더라고요, 라이플로.
데몬이야.
네, 3대1로 이겼던 것 같은데.
인피는 뭘 못할까요? 요즘에 너무 너무 완성형으로 잘하지 않아요, 인피가?
그러니까요.
<laughs> 자, 말씀드리는 가운데 포티튜드는 멀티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안정적으로 완성됐고 일꾼 피해 별로 없었고.
야, footman 지금 본 게 너무 좋은 게 이거 지금 아처로
왜요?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빼가지고 멀티 짓는 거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캔슬 각이나 좀 이득을 좀 많이 보려고 지금 일부러 끌어온 다음에 지금 뒤에서 뽑는 거거든요.
용병. 네. 근데 그 오히려
자, 그러니까 용병 뽑을 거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아, 뽑았니?
근데 잡진 못하네요. 네.
그냥 지금 여기서 압박을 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성공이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처 쫓아냈고 버서커도 쫓아냈고 demon 혼자 와서 할 게 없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버서커를 체력을 많이 닳게 해놓고 나서 밀어 넣음으로써 말씀하신 대로 휴먼이 위험한 구간이 사라졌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또 버서커는 상황 해제도 아니에요 아직.
네.
자, demon 체력도 굉장히 낮습니다. Colorful.
Demon, demon, demon 포탈 타야 돼요! 아, 이거 footman 잡고 레벨 2각을 본 것 같아요. 이래 딱 되면서 그 다음에 포탈 타야죠.
아, GG.
GG.
패자전 결국 Fortitude 선수가 승리하면서 2대 0으로 최종전으로 올라갑니다.